여러분 안녕, 룰루예요. 오늘은 약간 모브톤의 에스쁘아 신상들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우선 요 hince 밤을 먼저 발라줄게요. 요즘 얼굴이 건조해서 많이 뜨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볼이나 코 옆에 잘 뜨는 부분에 이렇게 발라주고요. 요 Huxley 릴렉싱 컨실러 스테이 선 세이프. 아이고, 이거는 이렇게 주사기처럼 누르는 형식이에요. 완전 차분한 베이지 톤? 색상이 제가 알기로는 하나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 저한테는 좀 어두운 편이긴 해서 근데 오늘처럼 붉은기 많이 올라올 때 쓰기엔 좋더라고요. 한 톤이 낮아서 붉은기 가릴 때는 자주 사용합니다. 네, 에스쁘아 신상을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모브미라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모브톤 섀도우들을 다 모아왔어요. 제가 약간 여쿨에 가까워서 제 생각이지만 여쿨에 가까운 그런 피부톤? 파스텔 톤이 조금 잘 맞거든요. 완전 파스텔보다는 약간 조금 색이 더 채도 있는 파스텔? 오늘은 HERA 쿠션을 사용해줄게요. 약간 여름, 여름 쿨톤 플러스 가을 웜톤이 살짝 걸친 것 같아요. 여름 쿨톤 플러스 웜톤이 살짝 걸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퍼스널 컬러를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날 때는 돈이 없고 돈이 있을 때는 또 까먹어가지고. 근데 저는 퍼스널 컬러를 받아서 만약에 제가 뭐 생각지도 못한 톤이 나와도 전 지금 제가 좋아하는 그런 컬러들을 사용할 것 같아요. <laughs> 아무래도 퍼스널 컬러는 이제 그게 잘 어울리니까 그 위주로 골라서 사용하면 좋다. 제가 좋아하는 색까지 바꿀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받아보고 싶긴 해요. 제가 또 인프피라 그런지 이런 엠비티아이나 그런 뭐 이렇게 누구는 뭐고 누구는 뭐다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혈액형별 성격 막 이런 거 읽는 것도 좋아하고.
엠비티아이 빙고 중에 그게 있더라고요. 인프피는 지금 이 엠비티아이 성격 검사하고 뭐 이런 거 너무 재밌다 막 이런 빙고 칸이 하나 있었어요. 빙고 이렇게 체크하다가 너무 뜨끔해가지고 <laughs> 제가 엠비티아이 한창 난리일 때 엄청 빠져가지고 맨날 찾아봤거든요. 이렇게 베이스를 해줬고 다음은 이 클리오 제가 매일 쓰는 내추럴 브라운 컬러 이걸로 눈썹 그려줄게요. 이게 이렇게 싹싹 그리면 자연스럽고 뭔가 부담스럽지 않게 채워진다 해야 되나? 이걸로 그리면 빨리 그릴 수가 있어요. 브로우는 다른 걸 쓰고 싶어도 제가 쓰던 제품이 자주 손이 가게 돼서 다른 제품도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딱히 제 마음에 드는 브로우가 아직까지 없네요. 이거랑 베네피트 말고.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오늘 사용할 팔레트는 이 에스쁘아의 모무미, 모브미 새로 나온 컬러예요. 완전 연보라 연보라한 색 컬러 조합이 예쁘더라고요. 블러셔로 사용하기도 좋고 쉐딩하기에도 좋고 먼저 이 핑크기가 도는 베이지 컬러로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눈 밑도 한번 쓸어줄게요. 뭔가 전체적으로 약간 눈이 핑크핑크해졌죠? 그 다음 옆에 요 딱 모브톤 섀도우에 걸맞는 퍼플기가 아주 살짝 도는 브라운색 이걸로 쌍꺼풀 뒤쪽에 음영을 줄게요. 이게 다 퍼플기가 돌아서 그런지 되게 보랏기가 낭낭하죠. 잘못하면 약간 멍든 것처럼 <laughs> 그렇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핑크색 반짝이를 눈두덩이 가운데 올려줄게요. 잔잔한 약간 핑크톤이라서 은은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다음 여기 요 진한 요 브라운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저는 이렇게 흔들리니까 여기 코를 살짝 받치고 해요. <laughs> 원래 퍼프를 이렇게 대고 하잖아요. 저는 그게 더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눈꼬리만 빼줍니다. 그리고 요 블루톤에 큰 반짝이가 들어간 요 글리터를 애교살에 얹어줄게요.
이렇게 큰 반짝이가 있어서 예쁘더라고요. 그다음 뷰러를 해줄게요. 제가 모브톤 섀도우를 준비 모아놓다가 요 에스쁘아 신상이 예뻐서 따로 지금 겟레디윗미를 찍는 거거든요. 원래 모브톤 섀도우 모음집? 그것만 찍으려고 했다가 지금 요 신상이 예뻐가지고 특히 저는 요번 에스쁘아 신상 중에 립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지금 신상이 블러셔랑 립, 섀도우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저는 블러셔도 구매를 하려다가 제 기준에 블러셔는 그렇게 그다지 끌리지가 않아서 섀도우랑 립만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블랙 카라를 발라줄게요. 저는 눈이 약간 큰 편은 아니라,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굳이 위로 기냐 옆으로 기냐를 따지자면 위로 긴 편이라 이렇게 뒤쪽을 좀 많이 해줘요. 요즘 속눈썹이 좀 긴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언더가 이렇게 마스카라를 해주면 무조건 다 묻었거든요? 근데 요즘엔 해줘도 될 정도? 여러분 사실 그거 아시나요? 이거 두 번째 찍는 거예요. 첫 번째 찍다가 첫 번째로 찍은 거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다 날렸어요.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란 말이죠. 처음부터 딱 확인을 하면서 찍으면 좋은데 제가 찍으면 확인을 잘 안 하게 버릇이 돼버려가지고 앞으로는 중간중간 확인 좀 하면서 찍으려고요. 이걸로 블러셔를 해줄게요. 섀도우 베이스로 하기에도 예쁜 핑크색인데 블러셔로 하기 딱 예쁜 핑크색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섀도우들이 대체적으로 가루 날림이 좀 적은 편인 것 같아요. 다른 섀도우들보다. 지금도 보면 약간 물들듯이 발색이 되잖아요. 약간 밀착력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진하게 발라주고 한번 이렇게 아까 썼던 쿠션으로 눌러주면 딱 적당? 제가 블러셔를 요즘엔 잘 안 하게 되긴 하는데 제가 블러셔를 원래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렇게 트러블이 많이 올라와서 요즘 얼굴에 붉은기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블러셔를 잘 안 하게 되는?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끝에만 해줘요. 자꾸 요, 볼 쪽에 여드름이 많이 나가지고.
아까 hince 밤을 발랐더니 되게 촉촉하게 계속 이렇게 광이 돌죠. 요 HERA도 한몫하지만 요거랑 요거 두 개 딱 같이 쓰면 밀착력도 좋고 광이 예쁘게 돌아요. 그다음 끼 낭낭한 브라운 컬러로 쉐딩을 해줄게요. 이게 되게 톤 다운된 그런 붉은기가 하나도 없는 브라운이라서 되게 자연스럽게 그림자가 지더라고요. <laughs> 잠깐만. <laughs> 요렇게 발색이 좋은지 몰랐네요. 너무 많이 안 털어내서 그런가 보다. 깜짝이야. 그래도 심한가? 요 팔레트가 좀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아요. 보통 섀도우에 안 쓰는 컬러도 있고 그러잖아요. 섀도우 팔레트를 사면. 근데 이거는 지금 쉐딩도 되고 블러셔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쿠션에 요거 하나, 그다음 아이브로우 하나 이렇게 들고 나가면 웬만한 화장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냥 하나 딱 들고 나가도 되는 거. 어디 이제 놀러 갈 때나 뭐 멀리 가거나 할 때 가볍게 팔레트 하나랑 화장품 몇 가지만 들고 가면 되니까 이 색으로 쉐딩 뽑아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아까 말했다시피 되게 붉은기 없이 자연스럽게 쉐딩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걸로 쉐딩이 나와줘도 좋을 것 같네요. 이 색으로. 그나마 비슷한 이제 회기 많이 도는 그런 쉐딩이 그나마 아마 회기 많이 도는 게 이 투쿨포스쿨 컬러가 요 투쿨포스쿨의 쿨 톤 쉐딩으로 나온 모던 컬러? 이게 그나마 이렇게 그림자 컬러거든요. 제일 진한 컬러를 바르면 요런. 오, 이게 손으로 하니까 발색이 괜찮게, 발색이 되게 진하게 되네요. 이거는 에스쁘아 팔레트에 들은 제가 쉐딩으로 사용한 색. 요런 색이 쿨 톤 피부에 되게 자연스럽게 그림자가 지는데 근데 또 너무 어두운가 싶기도 하고 근데 이런 컬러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블러셔 때문에 벗겨진 요 컨실러를 다시 한번 보수해줄게요. 이렇게 한 번 더 컨실러를 올려주고 카메라로 보면 확실히 거울로 보는 것보다 좀 이렇게 잘 보인다고 해야 되나? 더 이렇게 화장을 해줘야 될 부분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톤 색 차이가 한 번에 딱 보이거든요. 블러셔로 해준 이 색이 굉장히 지금 연보라인데 이렇게 보면 올리면 살짝 딸기 같은 색? 그런 색이 살짝 돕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요 에스쁘아 립을 발라줄게요. 새로 나온 아예 새로 런칭된 제품인데 에스쁘아 꾸띠르 립 틴트 샤인 칠링 칠링 이것도 네 가지 컬러가 나왔더라고요. 저는 어, 쿨 톤 요 섀도우랑 맞추려고 원래는 약간 플럼색, 플럼 핑크를 구매하려 했는데 어, 그 색이 제가 보기에는 뭔가 마음에 안 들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마음에 드는 요 핑크 코랄? 핑크 엠엘비비로 구매를 했습니다. 샤인인 만큼 요렇게 약간 물빛? 투명한 요런 틴트고요. 요게 제가 진짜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되게 밀착이 좋고 색도 예뻐요. 진짜 음, 샤인이잖아요. 보통 이런 틴트는 잘 묻어나고 밀착이 잘 안 되는 편인데 얘는 밀착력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팁이 이렇게 돼 있어서 바르기가 쉬운? 처음에 구매하고 아무 생각 없이 아 그냥 틴트네 했다가 깜짝 놀란 제품이에요. 색 이쁘지 않나요? 딱 약간, 약간 톤 다운된 핑크 코랄? 장밋빛 코랄? 딱 그런 색입니다. 이렇게 지금 반짝반짝하잖아요. 근데 밀착력이 좋아요. 그게 되게 신기한 부분? 촉촉한데 글로스 같진 않고 또 촉촉함과 글로스 딱 사이? 요런 물막 립? 이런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롬앤 제품도 굉장히 많이 구매했거든요. 워터 글래스팅이나 뭐 주시 래스팅이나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고 이렇게 한번 물막으로 쫙 코팅돼서 이렇게 빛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게 다 밀착력이 좋진 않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묻어남은 다 있는 편이에요. 어쩔 수가 없는 이런 제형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덜 묻어나더라고요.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 한번 이렇게 찍으면 지금 제가 여기 찍은 거거든요. 이만큼 안 묻어나요. 너무 신기한데? <laughs> 지금, 지금 제가 해보고도 신기하네요. 그냥 겉에 요 반짝이는 것만 살짝 묻어나는 기분? 이거는 마스크 안에 바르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마스크를 쓰면 촉촉 립을 그냥 묻는 거 감안하고 바르거든요. 그냥 아 어쩔 수 없지 하고. 그래서 요즘에 이거를 되게 자주 씁니다. 자연스러운 색이라 그냥 피부 화장 옅게 하고 발라도 잘 어울려서 요즘 애정하는 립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겟레디윗미를 따로 찍었어요. 이렇게 오늘은 이런 반팔 퍼프 약간 들어간 니트를 입어서 이 벨벳 머리띠랑 같이 매치를 해줄게요. 잘 티는 안 나지만 실제로 보면 약간 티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매치를 해줬고 그냥 이렇게 딱붙 귀걸이를 착용해줬습니다. 그리고 반지는 요거. 이거 제가 망원동 갔을 때 소품샵에서 구매한 제품이거든요. 되게 요 피치색 요 스톤이 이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빈티지 제품이었는데 저 요 빈티지 주얼리 같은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포인트를 켜주고 앞머리가 많이 길어서 넘길지 자를지 고민을 해야겠어요. 기르려면 넘겨야 되고 안 기르려면 살짝 잘라야 되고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줬고 앞머리 고데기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하고 와볼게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요 샐러드 오일 가방을 들고 나올 건데 요게 그때 제가 수납이 괜찮다 했잖아요. 이거 진짜 괜찮더라고요. 지갑을 넣으면 좋긴 한데 좀 지갑이 빵빵해가지고 <laughs> 네, 갑자기 in my, What's in my bag이네요. 다 빼고 보여드리면 요렇게 전 여기에 자주 쓰는 카드랑 여기 현금을 꽂아놓고요. 매일 가지고 다니는 거 요 휴대용 휴지랑 요 휴대용 손소독제 스프레이 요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다이소 가면 구매하실 수 있는데 요거 매일 들고 다니면서 그 밖에 있는 손소독제 쓰기 조금 그럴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들고 다닙니다. 저는 버스 손잡이 잡고 이러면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해주고 있고 그 다음은 에어팟, 그 다음은 요 논픽션 핸드크림. 얘는 어, 젠틀나잇이고요. 논픽션이 전체적으로 약간 중성적인 향이 많다고 했는데 저는 얘거밖에 구매를 못 해봐서 얘밖에 안 맡아봤어요. 온라인으로 그냥 구매한 제품이라. 근데 요 패키지가 너무 예쁘죠? 초록초록하니. 그리고 이렇게 짜자마자 지금 요만큼 짰는데도 향이 확 나요. 향수처럼. 무난하게 촉촉한 그런 타입입니다. 음, 약간 파우더리하면서 파우더리한 꽃향? 약간 그렇다고 너무 애기 같은 파우더리가 아니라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네. 그냥 약간 중성적이면서 파우더리한 꽃향이에요. 화장품은 이런 파우치에 챙기고 있어요. 다음 파우치엔 간단하게 이 구강 스프레이랑 오늘 사용한 쿠션, 그리고 오늘 사용한 립, 그리고 hince 밤을 챙겨줘요. 이게 수정 화장할 때 좋거든요. 챙겨서 여기 딱 넣어주면 딱 들어가요. 그러고도 공간이 살짝 남는? 생각보다 수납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챙겨줄 거예요. 패션 나올 때 보여드린 요 바지와 니트 매치해주니까 이쁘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음, 안녕.